일본을 한번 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저는 직장인 신분이었고 남편은 유학생.
일본어를 하시나요?
일본어는 괜찮아요.
아니요, 일본어 못해요. <laughs>
今日はどうされましたか？
昨日夜から暑くて体が
아, 여기, 여기, 아, 뭐, 뭐?
首の喉の中がちょっとガラガラして
熱は何度くらいまで上がりましたか？
아, 아, 소소지 좀 보여. <laughs>
さんじゅうはちどぐらい。
성이 어떠세요?
그럼 재미있는데요. <laughs> 예.
네 개 중에 어떤 게 제일 사용하고 싶으세요?
사 번 하면 되겠네요. 아프면 의료 전문한테, 전문의한테 가야 되거든요. 예.
지금까지 자기가 받은 의료 기록을 전부 다 볼 수 있고 다국어로 언어를 지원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저가 써도 되고 아이한테 의사 선생님한테 보여주면 돼 라고 알려줄 수 있으니까 훨씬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해외여행 할 때는 디스탯!